안녕하세요. 닌다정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출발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소개할 226번 매물은 군산시 나운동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 에코하우스 공동주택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공동주택이며 총 16세대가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습니다. 평수는 25평이며 5층 건물의 5층으로 최상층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으니 걱정 마시고 층간소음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오늘 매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공동관리비도 5만원으로 아주 저렴합니다. 도시가스 비용과 전기세는 별도로 내신다고 하네요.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새 건물 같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로 갈 정도로 아주 가깝고 병원, 마트도 5분 거리에 다 있어 사시는 데에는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특히 군산의 명산 월명산이 7분 정도 걸어가시면 바로 있습니다. 봄 되면 월명산 정말 예쁩니다. 집을 떠나서 월명산 구경 한번 하세요. 정말 아름다운 명산입니다. 오늘 매물은 현재 공실입니다. 주인분이 타 지역으로 이사를 가셔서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오늘 공동주택 1억도 안 되는 가격으로 아주 저렴하게 가지고 왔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소중한 보금자리 마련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 닌다정과 함께 내부 영상 보러 가보실까요? 저 닌다정 따라오세요. 외부가 상당히 깨끗합니다. 10년이 넘은 공동주택인데 관리를 잘 하셔서인지 아주 깨끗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복도 끝으로 오늘 집이 있어 이 공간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입구가 넓은 편입니다. 사면동 중문도 설치되어 있네요.
내부 구조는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뒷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공용 욕실부터 보겠습니다. 손볼 곳 하나도 없고 청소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작은 방입니다. 거실입니다. 학교 운동장이 보이는 조망입니다. 주방입니다. 거실과 연결된 개방형이라 집이 더 넓어 보입니다. 베란다입니다. 베란다가 작은 게 아쉽긴 합니다. 군산 시내가 전부 다 보이네요. 또 다른 작은 방입니다. 창문들이 전체적으로 다 큼직큼직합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제가 둘러본 결과 노수 흔적 없었습니다. 아쉬운 점은 수납 공간이 많이 없다는 게 아쉽긴 합니다. 방 하나를 수납할 수 있는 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은 신혼부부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도배만 하고 들어오시면 될 정도로 집 상태 아주 좋습니다. 군산에서 1억도 안 되는 가격에 이런 매물 구하기 힘드실 겁니다. 오늘 매물 관심 있으시면 저 닌다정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료 보겠습니다. 군산시 나운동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공용 면적은 75제곱미터고요. 전용 면적은 59.81제곱미터입니다. 약 25평입니다. 최고층은 5층이고요. 오늘 소개하는 층수도 5층입니다. 세대수는 16세대고요. 실내 구조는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뒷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북동향이고요. 건축연도는 2013년도입니다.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공동관리비는 약 5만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난방은 도시가스고요. 관리실은 없습니다. 유형은 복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장점으로는 월명산이 도보 7분, 병원 마트가 도보 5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 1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매매가는
9,300만 원입니다.